안녕하십니까. Are Transformers Effective for Time Series Forecasting? 이라는 논문을 발표하게 될 박종성입니다. 어, 해당 논문은 AAAI 이천이십삼에서 발표될 예정인 논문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Background로 Transformer 관련 논문이기 때문에 Transformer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 introduction, 아키텍처, 그리고 실험 결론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Transformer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positional encoding인데요. 어, Transformer는 자연어 처리를 위해 처음 제안된 모델입니다. 어, 자연어에서 문장은 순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입력 토큰에서 순서를 고려하기 위해 어, positional encoding이 제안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multi-head self attention입니다. 어, 각각의 헤드마다 다른 시각으로 self attention을 수행하고자 제안된 구조입니다. 어, 예를 들면 이제 왼쪽에서의 왼쪽 그림은 이제 각각의 문장 안에서 각 문장 안에서 어, 이제 단어별로 attention이 수행된 것을 나타내는데요. 어, 좀 아래쪽을 보시면 missing이라는 단어가 어, this is what we are 등의 단어에 attention이 되어 있는데 어, 이제 여기서 각각의 헤드마다 어, 어떤 헤드에서는 this에 더 attention을 하고 또 어떤 헤드에서는 we에 더 attention을 하는 등 이제 각각의 다른 시각으로 attention을 수행하기 위해 multi-head self attention이 고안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그림은 Transformer의 전체 구조를 나타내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positional encoding이 어, 그 embedding 후에 더해져서 모델에 입력이 되게 됩니다. 어, 이제 여기에, 여기에서 순서 정보가 고려가 되는 것이고요. 이제 인코더와 디코더에 보면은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multi-head attention, self attention 구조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Transformer가 처음에는 자연어 처리를 위해서 제안되었다고 했는데요. 이제 이러한 Transformer를 시계열 데이터에 맞게 어, 더 개선이 되어 제안된 모델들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모델들은 주로 어, 계산 복잡도를 개선하거나 그리고 time series 데이터에서 decomposition을 하는 측면에서 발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time series 데이터 decomposition이란 어, 테, time series를 어, 좀 세부적으로 쪼개면 어, seasonality와 트렌드한 성, 성, 성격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로 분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해를 어, 구조에 적용한 모델, 모델들도 제안되었습니다. 어, 먼저 Informer라는 모델은 어, complexity를 줄이고 이제 transfo, 기존의 Transformer의 디코더에서는 어, 한 시점씩 한 스텝씩 예측을 하게 되는데 한 방에 전체 길이를 예측하는 스타일의 디코더를 제안을 하였고요. 그리고 probe sparse self attention이나 self attention distilling operation이라는 기술을 제안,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AutoFormer라는 모델은 어 이제 seasonal trend decomposition이 적용이 된 모델이고요. 어, moving average kernel을 이용해서 트렌드와 cyclical한 component를 추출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series-wise autocorrelation 메커니즘으로 self attention을 대체하였습니다. 다음은 FEDformer입니다. 어, 이 모델은 다양한 사이즈의 moving average kernel을 사용해 추출된 trans, trend component를 어, 믹싱하는 방법을 제안을 했고, LogTrans는 log sparse mask를 사용을 해서 Transformer의 복잡도를 감소시켰습니다. 그리고 PyraFormer는 어, hierarchical한 multiscale temporal dependency를 추출을 하는 attention을 제안을 했고요. 어, 복잡도를 감소시켰고 또 Informer와 마찬가지로 한 번에 모든 스텝의 예측값을 생성하기 위해서 디코더에 fully connected layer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모델은 어, 이제 뒤에 비교 실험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소개를 드렸고요. 어, 좀 간략히 소개드렸는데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논문 참조를 부탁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 논문은 어, 기존 Transformer가 시계열에 적용되는 데 있어서 몇 가지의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문제점으로 말하는 것은 어, 이제 Transformer가 뭐 기존의 자연어 처리나 비전 분야에서 되게 강력한 모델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어, 이제 이, 이 Transformer가 가진 main working power는 multi-head self attention 메커니즘에 있다고 합니다. 어, 이제 self attention은 어, long sequence에서 element, element, element 간의 의미 정보를 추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self attention은 어, 순서가 바뀌어도 동일한 결과를 나타내는 permutation invariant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time series는 특정 포인트 간의 이제 의미 정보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이제 연속적인 점들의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점들이 가지고 있는 순서 자체에 중요한 정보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해당 이제 Transformer에서 그래서 순서를 고려하고자 positional encoding을 사용을 하지만 어, permutation invariant한 특성을 가진 self attention으로 인해서 어, temporal information 손실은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어, 이 이유는 self attention으로 인해서 어, 이제 그 attention 되는 특정 포인트들의 저 그 데이터에 대해서 가중이 되고 이로 인해서 어, 시간 정보에 대해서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 그래서 이제 이러한 Transformer는 엔엘피와 같이 순서가 어느 정도 바뀌어도 이, 의미를 잃지 않는 어플리케이션에는 이제 문제가 되지 않지만 어, 순서 자체가 중요한 정보를 지니고 있는 time series에서는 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다음으로는 long-term time series forecasting은 어, 상대적으로 clear한 트렌드와 periodici, periodicity가 있어야 예측 가능한데 어, 이러한 정보들은 복잡한 Transformer가 아니라 linear한 모델로도 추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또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은 temporal relation을 추출하는 데 실패했다고 하는데요. 어, 이 근거로 lookback window 사이즈 증가에 따라서 성능이 향상, 일반적으로는 향상되어야 하지만 오히려 감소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어, 여기서 lookback window란 어, 이제 특정 시점을 예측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과거 데이터가 학습이 학습하는 데 사용하게 되는데 이제 이때 학습하는 과거 데이터의 길이를 어, 의미합니다. 어, 본 논문은 어, 시계열 예측을 위해서 어, 개선된 모델을 제안하는 논문이 아니라 어, Transformer가 이제 시계열 데이터에서 과연 효과적인지를 비교하는 아, 비교 실험하는 논문이기 때문에 어, 특별히 뭐 개선된 제, 구조를 제안하진 않고 어, 타, Transformer와 비교하기 위해서 어, 매우 간단한 모델들을 몇 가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사용되는 모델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linear 모델입니다. 어, 이제 이 linear 모델은 정말 그 한, 한 개의 layer로 어, 이제 바로 예측을 수행하는 것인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이제 L time step의 과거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미래의 T time step의 예측값을 어, 아웃풋으로 내놓는 모델입니다. 어, 그래서 뭐 어, 그냥 TensorFlow에서 어, dense layer 하나만 사용한 것과 같은 이제 효과를 가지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linear는 어, 이제 time series를, time series를 두 가지로 분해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어, 이제 하나는 trend component와 어, 나머지 이제 요소들로 분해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분해된 그 요소들을 각각 하나의 layer를 거쳐서 이제 값을 생성을 하고 이렇게 나온 데이터들을 합쳐서 최종 예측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어, 이제 이 모델의 특징은 데이터가 clear한 트렌드를 보일 때 linear 모델보다 좋은 성능을 보입니다. 그리고 뭐 다음으로는 nlinear입니다. nlinear는 인풋 데이터의 마지막 시퀀스에 해당하는 값을 이제 모든 데이터에서 빼주고요. 이렇게 빼준 데이터를 어, 하나의 리, linear, linear layer에 거친 뒤에 다시 더한 후 최종 예측값을 만드, 만드는 모델입니다.
어, 이제 이 모델은 데이터를 normalize, normalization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 모델을 어, Transformer 이제 base의 어, 시계열 모델과 비교를 하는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실험에 사용되는 데이터는 다음과 같이 어, 비교적 많은 양의 데이터에서 검증을 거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되는 Transformer 이제 Transformer 기반의 시계열 모델들은 다, 어, 앞서 소개드린 모델인 다섯 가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교하는 지표는 엠에이이와 엠에스이를 사용을 해서 비교를 합니다. 음, 첫 번째 실험으로는 어, 이제 각각의 실험 dataset에서의 성능을 이제 직접적으로 비교하는데요. 어, linear가 linear 모델이 SOTA인 이제 FEDformer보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성능이 좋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Transformer 모델에 비해서 linear 모델이 어, 더 좋은 이유를 이제 각각의 실험 dataset에서 확인을 했는데, 어, 이제 다음 두 가지 그 dataset에서 대해서 이제 예측 결과를 확인을 한 결과 Transformer 이제 기반의 모델들은 어, 스케일과 bias를 캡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각 다음 두 그림을 보시면은 빨간색이 ground truth인데요. 어, linear 모델은 비교적 ground truth와 비슷한 어, 스케일과 bias를 지니고 있는 반면에 어, 나머지 시계열 기반, 아니, time series, 아니, Transformer 기반의 시, 모델들은 어, 이러한 스케일과 bias를 캡처하지 못하고 있는 어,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Exchange Rate Data라는 dataset에서 실험을 한 결과입니다. 어, 아래 그림을 보시면 어, ground truth인 빨간색과 어, dlinear의 결과인 주황색과는 다르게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이 전혀 다른 예측을 하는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periodic하지 않은 데이터에 대해서는 어, Transformer가 예측을 잘 수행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로는 어, Transformer는 이제 self attention으로 인해서 어, 이제 오히려 갑자기 변하는 노이즈에 대해서 overfitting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러한 degradation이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본 논문의 주제인 어, 과연 Transformer가 어, 시계열 예측에 어, 효과적인지를 묻는 질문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으로 어, 이제 어, input sequence가 더 길어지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러한 Transformer가 어, 그 이 안에 존재하는 temporal relation을 더 잘 추출을 하는지 어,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temporal relation을 잘 추출하는 이제 <clears throat> 모델들은 lookback window의 크기가 길어질수록 어, 일반적으로 좋은 성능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아래의 실험 결과를 보면 어, Transformer 기반의 이제 모델들은 어, lookback window 크기가 증가가 되어도 오히려 성능이 저하되거나 이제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반면에 linear와 D-linear 그리고 N-linear 모델은 lookback window 크기가 증가하면은 성능이 향상되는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어, 이를 통해서 길이가 길어질수록 Transformer는 temporal temporal information을 추출하기보다는 어, 노이즈 오버, 노이즈 overfitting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성능이 이제 향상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이 저자들은 어, Transformer 기반의 시계열 예측 모델에서는 이제 구십육 개의 time step을 가지는 lookback window 크기가 가장 적합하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는 어, 이제, 이제 그 Transformer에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self-attention이라고 했는데요. 어, 이 self-attention이 과연 그 긴 길이의 시계열 예측에 적합한지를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Transformer 기반의 모델 중에서도 긴, 시, 긴 길이의 시퀀스를 예측하기 위한 모델인 Informer에서 기능을 하나씩 빼면서 성능을 관찰을 했는데요. 어, 모델이 단순해질수록, 그러니까 이제 기능이 점점 빠질수록 오히려 성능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를 통해서 self-attention이나 다른 Transformer에 있는 다 복잡한 모듈이 필요 없음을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 그림을 보시면, 아니, 아래 실험 결과를 보시면 어, Informer가 있고 그 다음 이제 에이디티 linear라는 어, attention layer를 linear로 이제 대체한 모, 이제 더 단순화된 모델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어, embedding layer와 linear layer만 남겨둔 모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논문에서 처음 이제 제시한 그 비교 모델로 제시한 linear 모델이 있습니다. 어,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단순해지는데 어, 이제 단순해질수록 이제 오차가 줄어드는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이 트레, 이런 trans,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이 어, 시간 정보를 잘 보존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앞에서 그 Transformer 모델들은 그 시, 순서 정보를 고려하기 위해 positional encoding을 사용을 했다고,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positional encoding 같은 기술들이 과연 시간 정보를 잘 유지할 수 있는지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증명을 하기 위한 실험입니다. 어, 이제 이 실험을 하는 이유는 self-attention은 이제 permutation invariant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 시계열 예측에서는 sequence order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이고요.
이제 이러한 Transformer에서 이러한 시- 순서나 시간을 고려하기 위해 이제 embedding 기술들이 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시간 정보에 대한 손실이 난다고 합니다. 어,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어, dataset을 두 가지로 변형을 해서 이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풋, 인풋 데이터에 대해서 랜덤하게 shuffle을 해서 시간 정보를 이제 아예 고려하지 않게 만, 만들어 버린 후에 예측을 진행한 것과, 두 번째는 어, 인풋 데이터를 절반을 기준으로 이제 순서를 바꿔서 사용한 데이터를 인풋으로 이제 사용을 한 사용을 해서 어, 결과를 예측한 실험 결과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두 가지 dataset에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어, 첫 번째인 exchange dataset에서는 어, Transformer 이제 기반의 모델들은 데이터의 순서가 바뀌어도 성능이 유사하게 나타나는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아래 그 실험 결과를 보시면 exchange dataset에 대해서 그 오리지널 dataset, 그러니까 변형이 되지 않는 dataset과 어, 랜덤하게 shuffle된 것, 그리고 이제 절반을 기준으로 순서를 바꾼 데이터에 대한 어, 이 결과들이 모두 유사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이제 이런 Transformer 기반의 모델은 이러한 temporal relation이 보존되지 않는 것을 보여주고요. 어, 이제 이 exchange dataset은 이제 financial 데이터인데 이 financial 데이터 특성상 어, 노이즈 데이터가 많고 이러한 노이즈에 이제 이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은 overfitting을 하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모두 순서를 바꾸더라도 어, 모두 비슷한 결과를 예측하는 예, 비슷한 결과를 나타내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티티에이치 일 dataset입니다. 어, 이제 이 데이터는 위에 financial 데이터와는 다르게 어, clear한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Transformer가 이러한 이제 그 특정 패턴을 이제 기준으로 이제 학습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시간 정보를 학습할 수가 있고 순서가 바뀌게 되면은 어, 성능 저하가 이제 다른 어, linear 모델과 동일하게 어, 성능 저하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순서가 바뀌게 되면 linear, linear 모델의 성능 저하가 Transformer에 비해서 훨씬 크게 일어나는데 어, 이는 이제 오히려 Transformer가 시간 정보를 잘 보존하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이러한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이 이렇게 그 성능이 좀 linear 모델들에 비해서 제한되는 이유가 어, 트레이닝 데이터의 사이즈가 작기 때문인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제 이러한 질문을 하는 이유는 어, 기본적으로 Transformer는 좀 large dataset에 대해서 성능이 잘 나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 논문에서 사용한 그 dataset이 작기 때문에 어, 이렇게 linear 모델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어, 그런 의문에 대해서 이제 증명, 그 시, 증명을 하기 위해 실험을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본, 본 논문에서 사용한 dataset보다 더 작은 크기의 dataset을 만들어서 어, 이제 이 dataset 크기가 영향을 주는지 성능을 비교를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ori라고 써 있는 게 original dataset이고 short라고 되어 있는 게 어, 이제 일 년치 데이터만 사용을 해서 더 작은 데이터, dataset을 구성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실험한 결과 어, 더 오히려 더 작은 dataset에서 성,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를 통해서 어, Transformer가 linear 모델에 비해서 성능이 저하되는 원인이 dataset 크기는 아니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하였습니다. 어, 네, 이외에도 한두 가지 질문이 더 있었는데요. 어, 이제 이 질문들에 대해서는 제가 이해가 좀 되지 않거나 좀 흐름에서 벗어난다고 생각이 되어서 제외를 했습니다. 어, 궁금하신 분들은 어, 논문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논문은 어, 과연 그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이 시계열 데이터에 대해서도 효과적인지를 어, 의문으로 삼고 실험으로 증명한 논문입니다. 어, 이제 그러한 의문을 품게 된 이유가 Transformer 기반의 모델은 이제 self attention이 어, 주 특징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데 어, 이러한 self attention이 어, 오히려 시간 순서에 대한 정보를 잃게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시계열 데이터는 시간 순서 자체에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단순하지만 어, 시간 정보를 보존하는 하나의 층을 가진 linear 모델과 어, 복잡한 구조한, 구조를 가진 Transformer 기반의 모델들의 비교를 통해서 어, 시간 정보를 보존하는 모델이, 모델이 그 시간 정보를 잃게 만드는 Transformer 모델보다 더 좋은 성능을 나타냄으로써 어, 시간 정보를 보존하는 것이 어, 좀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로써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